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외에서 <laughs> 낯설죠? 예, 저도 낯섭니다. 여기는 미끼비치 포포인츠 호텔 옥상입니다. 루프탑. 밤에 진짜 좋아요 여기. 지금 호텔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 오늘은 좀 시간이 좀 남습니다. 지금 오후 두 시 사십 분인데 지금 골프팀이 한 분 오셨어요. 한 팀이 오셔갖고 두 시에 헤어져서 네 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좀 비더라고. 그래서 <laughs> 놀면 뭐합니까? 그래서 생각나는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또 시작하려고 하니까 또 음료수가, 음료수 마시면서 합시다. 뭐 제 채널 뭐 그런 거 뭐 있습니까? 까만? 야, 까만? 예. 그냥, 그냥 찍기는, 그냥 찍기는 좀 미안해서 하나 시켰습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냐면은 그 어제 이제 구독자분이 사실은 다른 분을 데리고 오셔갖고 지금 골프 여행을 오셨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보다 나이 많으세요. 나이 많고 하시는데 이제 은퇴해서 다낭 생활을 하고 싶어 하고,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다낭에서 살고 자리 잡은 거를 되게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아, 약간 되게 부러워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보고 자리 잡았다 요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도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 나오면서 얘기를 이제 꺼내다 보니까 이거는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절실함. 절실함이 있어야 된다. 뭐든지. 그러면은 길은 알아서 열리는 것 같아요. 그 예를 들면은 저는 원래 네일샵을 하려고 다낭에 온 게 아닙니다. 원래 마사지 샵을 하려고 온, 다낭에 온 게 아니에요. 동아대학교에 가서 한국어 강의하려고 다낭에 온 게 아니에요. 아무 계획이 없어요. 왔어요. 계획 하나는, 아, 유튜브도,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로 뭐 유튜브가 직업이 되겠다라고 하, 뭐 이렇게 생각해서 다낭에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살다 보면 절실해지는 게 있어요. 그때 순간에 거기에 좀 포커스를 맞추는 편입니다. 좀 올인하는 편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이천십구 년에 왔을 때는 베트남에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베트남어만 미친 듯이 공부했어요. 그때는 베트남어가 절실했기 때문에. 근데 베트남어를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베트남어 덕분에 많은 친구들을 알게 되고, 이제 돈이 좀 절실해지더라고. 그리고 돈이 절실해져서 스-, 마사지 샵을 오픈했고 장사가 잘 됐어요. 처음에 잘 오픈한 거 치고는 잘 됐는데, 사업 처음 한 사람 치고 잘 됐는데 코로나가 왔었고, 코로나 때는 이제 장사를 할 수 없으니까 그때는 이제 뭐가 절실했냐면 또 돈이 절실해진 거예요. 돈이 절실해져서 이제 강의를 나갔죠. 대학교에 강의를 나가서 그, 그 돈으로 살았고, 근데 이제 월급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근데 돈은 필요하고 돈은 계속 절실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연히 그때 이제 무현 형님을 만나서 유튜브를 해봐라. 그래서 이제 옥수랑, 아, 아니지. 그 전에 그쵸, 레알다낭 훈브로랑 훈브로랑 유튜브 찍은 것도 절실했으니까. 우리 처음에 많이 좀, 좀 영상이 좀 그랬지 않습니까? 좀 과하긴 했어요. 왜 과하겠어요? 왜 과하겠습니까? 절실했기 때문에 빨리 뜨고 싶었어. 빨리 돈을 벌려고. 그러니까 취미로 찍는 유튜브가 아니었어요. 진짜 그때는 진짜 돈이 없어서 빨리 뜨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과하게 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옥수랑 다낭 레알스로 분리하면서 그때도 마찬가지여서 계속 돈은 절실했어요. 그래서 일일 일영상도 하고 라이브도 열심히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아, 네일샵은 원래는 이제 코로나 전에 제가 이제 스파 하면서 제가 장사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제가 사업에 <laughs> 소질이 있는가 보다 해서 사업 마사지샵 오픈한 지, 오픈을 십이월에 했거든요. 두 달 만에 또 네일샵을 또 오픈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쳤지 뭐. 그냥 코로나 생각을 했으면은 미친 거죠. 근데 그때는 코로나가 올지 아무도 몰랐으니까 제가 코로나 직전에 가게를 두 개를 오픈해 버린 거야. 어, 전화가 오면 안 되는데. 하여튼 전화가 오니까 또 신경 쓰인다. 아, 빨리 끝냅시다. 빨리 끝내고 전화 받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네일샵을 오픈하고 코로나를 망했는데 요즘에는 유튜브를 열심히 안 하는 이유는 <laughs> 진짜 절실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좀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꾸 절실함 절실함을 얘기하는데 오늘 주제는 그거예요. 그 일단 외국 생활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결정을 했으면은 좀 절실해야 돼요. 간절해야 되고 좀 대충대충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수업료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뭐든 하시려면은 뭐 베트남 생활이 안 좋다, 다낭 생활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목이 마르면은 찾게 돼 있어요. 예, 절실할 때 열심히 하시면은 되더라. 운도 따라야 되겠죠. 저는 또 운이 좋을 수도 있어요. 운이 따라서 좋아, 잘, 잘, 운이 따라서 잘 풀린 걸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절실해야 됩니다. 누가 남이 떠먹여 주지 않습니다. 자기가 절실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결과는 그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전화가, 전화가 와서 진짜 신경 쓰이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전화, 전화 저기 누구, 누군지 전화해봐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따미엣.